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에, 다시 방송을 에, 켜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켜게 된 까닭은요, 으뜸 영상을 엿보기 위해서 방송을 켜게 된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픽스에 담겨있는 영상입니다. 그러니까 그 중심 내용은 파시즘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세상 곳곳에서 보여요. 특히나 우리의 경우도 다르지 않습니다. 이재명을 암살하겠다고, 총으로 암살하겠다는 제보가 들어왔다는 그러한 그 사실을 어저께 발표를 했어요. 정말 심각하죠. 어, 그래도 아무래도 이 대비를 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것을 으뜸 영상으로 여기고 이제 그 엿보기를 하려고 합니다. 함께 지켜봤으면 좋겠어요. 아주 충격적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네, 영상을 찾아올게요. 이 영상을, 아니 왜 이렇지요? 이게 지금의 어 잠깐만요. 이거를 해야 되는데, 아, 네, 됐습니다. 네, 이제 바로 지켜보도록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조작을 조금 잘못해서 그런.
자, 어, 이렇게 이제 우리가 초긴장을 하고 정말 찌라시 문구 하나에도 촉을 세울 정도로 소뚜껑 보고도 어, 바로바로 놀라고 하는데 더 놀라울 만한 사실이 오늘 발표가 있었습니다. 황정아 대변인 발표하는 이재명 대표 암살에 대한 부분 한번 보시겠습니다.
군 정보사 장교 출신 분으로부터 들어, 들어온 제보입니다. 에이치아이디 칠공칠 오비 요원들이 러시아제 권총을 밀수하여 이재명 대표를 암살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당분간 대표님은 노출이 안 되도록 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게 이제 내용의 골자이고요. 이러한 내용을 주요 의원님들께서 지도부께서 많이들 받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어, 대비를 하는 게 좋겠다라고 판단을 하고 계십니다.
김갑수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예. 에, 저렇게 이제 그, 예, 이중 정보 같은 거죠.
네.
그냥 이쪽일 수도 있고 저쪽일 수도 있고.
네, 네.
근데 분명한 사실은, 어, 이재명 대표는 정말 과거 야당 정치인과는 너무 다른 환경에 놓여 있는 게요. 실제 물리적인, 물리적 테러의 가능성 앞에 놓여 있어요. 실제로 한번 있었고.
그렇죠.
그리고, 어,
김진성이.
그렇죠.
지금의, 어, 소위 보수 집회의 참여자들은 이제는 더 이상 뭐 정책 주장을 하는 곳이 아니라 완전히 그 이 테러리즘, 그러니까 이 파시즘화되어 있는 사람들이어서 이들이 이 파시즘을 확산하는 가장 유일한 양대 축은 이건 뭐 학자들이 말하는 거죠. 공포와 예, 폭력 수단 뭐 이 두 가지라는 건데 이쯤 되면 저들은 이재명 내지는 민주당 세력, 뭐 너무 조국혁신당까지 너무 싫어 그 사람들은.
네.
그랬을 때 싫다는 주장을 설파하는 게 아니라 칼을 찌르는 집단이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저 이제 총을 구해서 어떻게 이게 뭐 그냥 헛소리일 수도 있어요.
네.
충분히 그럴 수도 있어요. 그동안 저 이 보수 커뮤니티에서 별 이상한 소리 다 생산하니까.
네. 뭐 헌재를 때려부시자까지도 직접 의원도 얘기할 정도니까 그냥 단순 커뮤니티만 그런 정도도 아니죠.
예. 그러니까 이 얘기가 실체가 있고 없고는 전혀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이재명 대표를 향한 이 물리적 생명을 어, 협박하는 행동은 그동안도 가시화돼 있고 지금도 가시화되는데 국가기관은 너무나 태무심하더라.
네.
예, 칼에 찔린 이 대표 이 피해 자국을 물청소를 해버리고 오히려 비난을 하고 특혜를 받았다.
그렇죠.
이런, 이런 정권 하에서는 스스로 이제 자구책을 구하는 수밖에 없는데 다만 하나 믿는 거는 저도 살아오면서 이제 잡혀도 가보고 맞아도 가보고 그러는데 경찰도 참 여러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찰의 신변 보호를 받는다 그럴 때 정말 충직한 요원들이 어, 전력을 다해서 지켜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지금 채택이 돼서 아마 신변 보호 들어간 걸로 알아요.
네. 네네.
근데
예, 그러면 어느 정도는 좀 믿어줄 만한 요소가 있죠.
네. 아까 취재한 게 좀 있으시죠?
네, 조금만, 네, 조금만 좀 덧붙여서 일단 좀 민주당 쪽 분위기부터 좀 전달해 드리면, 일단 그래서 어, 칼로 아니면은 뭐 총으로라도 어떻게 해라 뭐 이런 계속 얘기가 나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 와중에 지금 뭐 김진성이한테 당하고 또 지금 이런 상황이 발생하고 그 와중에 뭐 내란도 있었습니다만, 그래서 일단 민주당에서는 방검복이랑 방탄복을 일단 지금 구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민주당. 예. 네.
그래서 경찰에다가 이제 추가 경력 배치를 요구했더니 오늘 그 이호영 경찰청장 직무대행이라는 사람이 보인 반응 한마디로 뜨뜻미지근 뭐냐면, 아, 그래요.
네.
온라인에서 양쪽 국민의힘이랑 더불어당 대표 쪽에 협박하는 사건이 꽤 많이 있어요. 이런 사건 저희가 뭐 적극적으로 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또 one of them으로 보는 거야. 아, 저거 뭐 국힘당 쪽도 뭐 한다고 그러고 여기도 한다고 그러는데 아, 이쪽도 한다네요. 우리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것이 이 사안을 단독적 사안으로 심각하게 보지 않고 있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여하튼 제가 추가로 알아봤더니 실제로 내란 십이 삼 내란 이후에 민주당 쪽에서 당장 이재명 대표를 number one top으로 찍어가지고 죽이겠, 저 뭐야, 납치하겠다고 했으니까 특단의 다시 경호 대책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내란 상황이 유지되는 한.
네, 네.
근데 전혀 증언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동안.
예. 네.
그래서 그럼 어떻게 했냐 그랬더니 사설 경호원을 쓰고 있다는 거예요.
예, 지금 그러고
네, 그동안 그러고 있어요.
말이 되냐고요.
있죠. 네, 네.
비용도 엄청 많이 들고
예, 예.
예, 공당의 더구나 거대 야당의 대표인데.
국가 아마 저 의전서열 여덟 번째인가 그럴 겁니다.
그렇죠.
그게.
여하튼 이제 그게
제일당 대표인데요.
네, 네.
이제 외부 상황에 대한 스케치가 그렇고요.
일당 대표이고.
실제로 그 제보 내용에 대해서 저도 오늘 아침 일찍 이제 공유가 된 상태에서 추가 취재를 좀 해봤어요. 그랬더니 참 놀라운 내용이 좀 계속 나오는데 뭐냐면 어 일단 몇몇 그 이제 당 지도부 쪽에 문자가 갔고 문자 내용은 저기 보신 것처럼 에이치아이디 뭐 칠공칠 등 오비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사실 오비 얘기는 이미 우리 노상원 수첩에서 나왔던 얘기고 어 이런 상황에서 아직 그 내란에 투입됐던 그 비밀 요원들에 대한 실체가 완전히 드러나지도 않고 당시 사용하던 무기가 어떻게 회수됐는지도 보고가 안 된 상황인데 여하튼 그 와중에 이제 어 특정이 돼버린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예, 예. 있죠. 네. 네.
그 세력이 그런 내용의 제보가 왔기 때문에 이제 어제 저녁에 급히 확인하고 어 보고를 했다는 거예요. 이재명 대표한테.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한 말이 그래서 나한테 전화가 왔었어 그랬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한테는 동일 제보인인지 아니면 다른 사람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이재명 대표한테까지 별도로 제보가 왔다는 것은 그 제보자가 이 내용을 상당히 심각하게 인식을 했다라고 하는 것을 일단 미루어 짐작이 됩니다.
어, 어. 음. 음, 네.
어, 지금 이런 상황인데 그렇다고 해서 외부 일정 안 할 수는 없잖아요.
네, 네.
당장 오늘도 지금 여덟 시부터 채널이 가가지고 토론을 한다는데 그래서 그렇다면 얼마나 이게 가능성이 있는가 측면에서 확인을 해보니까 러시아 쪽 그 총기류가 부산 쪽에는 화물에 실려서 많이 들어온다는 얘기가 오래전부터 있었는데 문제, 음,
그럼요. 네. 대담하죠. 정규재 씨랑. 예, 네. 음. 있었죠. 네. 어느 시장에 가면 총을 어, 어, 사실은 뭐 그리 어렵지 않게 구할 수도 있다.
그렇죠. 러시아 마피아들 사이에서는 그 통용이 된다고도 하고요.
이런 식의 이제 썰이 많이 돌고 있죠. 예, 예.
근데 그 언론에는 권총으로 지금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원거리에서 저격할 가능성도 같이 제기가 됐다는 거예요.
저격총. 예.
전체 내용이 지금 공개는 안 된 것 같은데 그렇다면은 원거리에서 저격된다고 하면 더더구나 이 경호상의 방법론이 더 달라지는 거거든요.
어허. 네.
지금 상당히 위험한 상황인데 어, 이재명 대표는 향후에도 계속 지금 장외 집회가 예정이 돼 있는 상황이고 지금 뭐 전체 민주당 뭐 의원들 물론 조국혁신당 열심히 하고 계시지만 백칠십 명 의원이 오늘부터 지금 광화문으로 행진하는 그런 어 이제 집회를 한다는 상황이어서 더더구나 좀 우려가 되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예, 예. 네. 그래서 저도 다른 의원님 여쭤보니까 방검복, 방탄복은 이미 이제 어, 구비는 했고, 어, 에이치아이디가 직접적으로 이렇게 하는 건 아닌 것 같다라고 음. 일단은 하는데, 왜냐하면 에이치아이디가 이번 노상원 그 건으로 해서 굉장히 그 오비들이 스트레스도 많고 그 오비들 모임에서도 굉장히 위축돼 있고 자기들도 진짜 화가 많이 나 있다 음.
네. 음.
이런 건데, 뒤집어 보면 청주공항에서 에프에이 삼십오, A, 에프 삼십오 에이를 어떻게 한다까지도 있었잖아요, 실제.
네. 음. 네.
그러면 상상 이상의 짓을 하는 사람들이니까 정말 끝까지 경계하고 조심해야 되는 건 틀림없겠죠.
네. 네.
그 경찰을 적으로 돌릴 필요는 없어요. 경찰 최상층부에서 뭐 저 윤석열과 내통해서 이 일이 벌어진 거하고 다르게 경찰은 집권하면 바로 내 사람들이에요. 나를 지켜줄 사람들이어서 예, 그 얘기를 왜 하냐면 디제이 때 보면 그 유신치하에서도 경찰이 그 그렇게 목숨 바쳐 애써준 걸 나, 나중에 글로 읽고 야, 역시 사람은 곳곳에 있구나.
네.
예, 옛날에 스웨덴에 팔메 수상이라고 있었어요. 예, 수상인데 수상처럼 살고 싶지 않았어. 너무나 인기 좋고 너무나 인격자야. 극장 퇴근하면 극장에 가고.
어.
그 노무현 대통령이 말한 게 바로 팔메 수상 얘기예요. 시민들하고 맞아 포장마차에 소주 마시고 싶고 그 행동을 했어.
어.
총 맞아 돌아갔어요.
음.
어허.
헐.
그리고 어 칠십 년대 일본 그 이제 한창 일본 사회운동 강할 때 이름 일본 이름을 내가 잘 못 외겠어. 그 굉장히 그 당시에 활약이 컸던 사회당 당수가 그냥 이런 이 강당에서 연설을 하고 있는데 십팔 세 소년이 쳐들어와서 칼로 이렇게 해서 젊, 그 자리에서 죽였어요.
네. 네. 어허.
그러니까 극우 청소, 청소년이었던 거예요.
네.
음.
열여덟 살이야.
예.
그러니까 서부 지원, 어, 불질러고 했던 친구가 열여덟 살인가 그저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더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예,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 네.
아사누마라고 하네요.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얘기하는 거예요.
음.
음, 네.
역사 속에 상당 무게하지만 그런 불행한 일들이 존재했었기 때문에 민주당 혹은 이재명 지지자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나라의 문제가 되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재명이라는 미래 가능성을 잃어버린 다음에 이게
네.
예.
어떻게 가느냐.
예.
완전히 예측 불허의 나라가 돼요.
네.
예, 예.
국힘이 다시 집권하면서 정말 파시즘 국가를 만들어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아 정말 정신 똑바로 차려야죠.
맞습니다.
네, 함께 에, 지켜보았습니다. 조금 긴 듯 하지만은 아주 충격적인 이야기들이 그대로 담겨 있어요. 이것을 듣는 우리들은 예, 마음의 긴장을 풀지 말고 예, 눈을 부릅뜨고 지켜봐서 이러한 나라가 파시즘으로 되돌아가려는 이러한 움직임에 대해서 철저하게 차단을 시켜야 되지 않겠는가. 아, 그러한 그 폭력을 동반한 그러한 그 범죄에 대해서는 말이죠. 끝까지 추적해서 엄벌을 내리고 그러한 사람은 감옥에 쳐넣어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그러한 생각이 드네요.
네, 이제 방송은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특별한 것은 뭐 없습니다. 혹시 나중이라도 이 으뜸 영상을 엿보시게 되면은 좋아요 그리고 구독을 눌러서 힘을 실어 주셨으면은 고맙겠습니다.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좋은 영상을 담아주신 우리 빅스님께도 깊은 고마움을 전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되겠죠. 김명동 선생님의 에, 음악인 먼 길 한 자락을 가지고 와서 이제 마무리를 짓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요. 으뜸 영상 엿보기 천이백육십칠 번째 시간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 방송까지 안녕히 계세요. 늘 고마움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제 방송을 끌게요. 정말 고맙습니다. 네.